자, 집에온지 일주일 만에 우리 애플이가 밥을 먹을까요? 안 먹을까요? 핑키는 여기서 대기. 살살 안 떨어지게 살살.
어, 카메라로 봐가지고 좀 어려운데 잡기.
카메라로 보지 말고 살살 아, 내려주세요.
이렇게 잡았다.
음, 자, 내려주고.
애플이한테 핑키 한번 줘볼게요.
거기다 어, 해보세요.
오?
도망가네요, 아무도.
아, 이게 집에서 주면 좀 다르지 않을까? 좀 겁먹은 것 같아, 새로 만기기가. 일단 집에서 한번 줘볼게요.
응.
애플아 일로 와보자. 이 와보. 핑키를 손으로만 줘요. 애플아 이거.
에휴, 오늘도 또 오늘도 또 실패.
오늘도 실패. 왜 거절해?
응?
왜 거절해?
잠깐만.
어, 애플이 나왔다. 잠깐만. 어, 먹을 것 같은데? 안 도망가는 거 보면?
그러니까 먹을 것 같기도 하고.
소리 내지 말고 있잖아.
응.
여기 불을 살짝 끌게.
아니, 그러면 안 보이잖아.
후레쉬, 후레쉬.
안 보여.
후레쉬 켜줘, 후레쉬.